너무 놀래라. 아, 놀래라.
오, 야.
왜요?
이거 일 인치, 일 인치 가니까 풀에다가 눈 붙여져 있는데? 아닌가?
난 이거 낮으면서 그런지 바스러지기 일보 직전인 것 같은데.
<laughs> 맞아, 맞아.
그냥 종이에다가 갈색으로 갈색으로 대, 아니 아니다 그거 페인트 페인트 칠해놓고 오래된 거 그거 같아.
그거 인정. 예이! 이제 아까 아까 봤던 거 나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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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왼쪽 나무.
오케이.
왜, 왜 이리 잘하냐?
나 늘었다니까.
얘도.
아, 단발로 쏘는 게 좋았는데 방금.
와, 너 싶다.
오케이, 기절.
어, 스바.
오.
어, 스바. 어, 니가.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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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에.
위에? 저기?
그쪽 있었는데 아까 연막 쪽에.
아, 아까 잡았어, 잡았어. 한 명
아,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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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기절시키고 그러면 나머지 한 명 남았다. 한 명 살리고 있다 그럼.
저 새끼 바로, 저 새끼 바로 죽었어, 근데.
그럼 나머지 두 명?
두 명이 저 앞에 있다는 거네.
아, 나 투척무기 없는데?
아, 뚝배기 날라갔다.
야, 야, 저 앞에, 저 앞에.
어, 나...
야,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애니, 애니.
오.
아, 씨. 왼쪽 왼쪽 왼쪽.
예인이었어.
씨발, 이거 뭐 흩어 자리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하냐. 이, 씨, 쟤네
뒤쪽으로 올, 옮기면 안 돼, 우리.
안 돼, 가다 지금.
어, 옮긴다, 옮긴다.
아니 염 그 자기장.
나무 뒤로 가자, 그럼 한 명이.
한 명 누구 할래? 가위바위보 할래, 여서?
나머지가 어디야? 여기?
내가, 내가, 내가 뚝배기 없으니까 저기로 갈게.
오예 왜?
에미사.
제 에미사야?
몰라. 에미사 소음기 소리 나왔어. 응.
나 에, 에미사 맞아 나 죽어. 오! 오케이, 잘했어.
와, 이거 전대차다 전대.
지금, 지금 육십 방향에 바위 뒤에 있거든.
아, 나를 지금 바로 앞에 있잖아 여기. 나를 기억해줘.
제일 쓸데없는 짓. 잡으면 인정함.
가자, 우리 같이 가자, 씨발. 야, 따라온다.
아, 예!
오! 야, 떡비 한 번 맞춰지지 않았냐?
아, 못 맞췄지 않아?
피 터졌는데?
제, 개딸피야 개딸피.
여정이 살린다. 야.
오케이!
Nice, nice, nice.
예이. 어디 갈래? 한번 골라봐라.
나? 여기.
어디? 핑을 찍어야지.
재밌어?
나.
찍었다.
찍었는데?
어디?
어딨어? 나 왜 안 보여?
어딨어? 미친, 저기.
시작섬.
아, 여기? 야, 터지기 일보 직전에 그거 탄다고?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예이.
너.
어, 뒤에. 어?
저 새끼 뭐야?
왜 안 쐈어?
오케이.
아, 진짜 스크스 들고 있는데 이건 아니지.
왔다. 어?
몇 명이야 이거?
오! 오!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어, 뭐야 뭐야 이거?
쟤네 나 못 쏜다. 쟤는 뭐해?
어? 쟤 뭐해?
뭐야?
예이!
됐다.
구상 많은 거야. 나 구상.
어! 나 구상 많아.
그래서
어.
야, 야, 쏠다 쏠다 쏠다.
어디?
야, 자기
뭐야, 어디야?
나야 바로 앞에 있네. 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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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어, 죽였어, 죽였어.
아, 씨, 뭐야? 어디야?
놀 놀래라. 야, 살리 살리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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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버려 버려 버려
일단 달려야 될 것 같은데.
버려 버려 버려.
저 밑에 있다.
놀.
그런가 보. 일단 자기장인.
이 대 사네.
아씨, 못 챙겼는데? 아까 딴 거.
이 대 이 대 삼인가?
어? 어디?
위에 위에 위에.
어?
어, 어, 야, 치킨 먹자, 치킨 먹자.
일 대일이야? 일 대일 아니잖아. 오케이, 한 명 잡았고. 뭐 날아왔는데?
아,
어 위에 버 이 조심.
아, 이거 살리면 안, 이건 싸워요 지금.
근데 한 명, 저기 있다. 오케이!
나이스!
하, 미쳤다.
재밌게 봤음 구독하고 알림하고 댓글 달고 좋아요도 부탁드려요.